당선 소감 발표가 있겠습니다.
귀한 부산 시민 여러분, 압도적 지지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거 기간 내내 갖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그 마음, 시민을 섬기는 좋은 시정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울러 치르지 않아도 될 선거 때문에 선거 기간 내내 고통받았을 피해 여성분께 새로 선출된 부산시장으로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열심히 경쟁한 김영춘 후보에게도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선거로 표출된 민심에 따라 국정을 대전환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가 저 박형준이 잘나서 또는 저희 국민의 힘이 잘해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오만하고 독선에 빠지면 언제든 그 무서운 심판의 민심은 저희들을 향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겠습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정부에서, 국회에서 공적 가치를 지키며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다고 자부했습니다마는 선거를 치르면서 제 부족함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더 겸손한 자세로 시정에 임해 시민들을 실망시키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여건이지만 협치와 통합의 정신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혁신의 파동이 불켜질 수 있다는 것을 시민 여러분들께서 체감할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당선 소감 발표가 있었고요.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케이비에스 김아름 기자입니다. 그동안 제기된 의혹을 어떻게 해소하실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부산시정은 어떻게 돌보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그동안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이미 설명을 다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어, 선거 과정에서 왜곡되거나 또는 잘못 사실이 알려진 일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런 것들은 앞으로 의문이 제기되면 다 일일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울러 그 엘씨티 거주 문제에 관해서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엘씨티는 어떤 특혜나 그 분양 과정에서의 문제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드리고, 그것은 어, 모든 자료로 제가 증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그 서민들 정서에 맞지 않는 집에 산다는 그, 어, 도덕적 비판에는 제가 일정하게 수긍을 하기 때문에 머지않은 시점에 에, 이, 어, 이 엘씨티를 제가 이, 어, 저기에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만일 어떤 남는 수익이 있다면 그것은 다 공익을 위해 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김홍 기자입니다. 오늘 일월 달에 출근하실 건데 시청에 출근하실 건 있습니다. 네. 앞으로 부산시정을 이게 어떻게 이끌 책임을 하라고, 그리고 이번에 선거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고소고발 사건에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번에도 후보님과 할 때도 했듯이 이번에는 용서 못하겠다라고 했는데 그런 계획도 좀 같이 밝혀주실 바랍니다.
우선 시정과 관련해서는 지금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이 가장 위험합니다. 아, 우리의 안전 문제에서도 그렇지만, 어, 경제적인 문제에서도 코로나 위기 과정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제일 핵심적인, 에, 사안인데, 이것을 위해서 이 문제를 제대로 극복하기 위해서 또 이 문제를 민관이 함께 힘을 합쳐서 극복하기 위해서 코로나 극복 비상 그 대책회의를 정례화해서 거기서 이, 어, 부산의 모든, 에, 관련 당사자들의 에, 의견을 모으고 수기를 거쳐서 대안을 마련하고 그것을 신속히 집행하는, 에, 그런 방식으로, 어, 하겠습니다. 일종의 비상경제 대책회의 또는, 어, 위기극복 대책회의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코로나 위기극복 문제부터 먼저, 어, 시민들에게 의미 있는 결과를 산출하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선거 과정에 있었던 여러 가지 뭐 고발 이런 거는 진실의 문제가 하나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진실의 문제대로 밝힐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어, 정치적으로 어, 큰 틀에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는 앞으로 우리 당에 계신 여러분들하고 협의를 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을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이것으로 당선 소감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면 감사합니다.